다시 돌아온 THE AUTO DRIFT, 자동차 세계에서 가장 특별하고 대담한 머신들을 깊이 있게 탐험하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정말 놀라운 상상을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바로 2026 현대 셀토스 얀코 카마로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마치 미래에서 온 실험 같은 조합이 떠오르죠. 한국의 현대차가 만든 실용적이면서도 세련된 셀토스, 미국 머슬카의 상징인 카마로, 그리고 전설적인 퍼포먼스 업그레이드로 잘 알려진 얀코. 이 세 가지의 정체성이 만나 탄생한 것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도로 위에서 존재 자체로 하나의 태도를 보여주는 상징과도 같은 모델입니다. 2026 현대 셀토스 얀코 카마로는 두 개의 세계가 융합된 혁신의 결과물입니다. 한쪽에는 과감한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효율성을 내세워 글로벌 시장을 장악한 현대가 있고, 다른 한쪽에는 거칠고 강렬한 힘으로 상징되는 카마로의 전통이 있습니다. 여기에 얀코의 극단적인 성능 철학이 더해지면서 이 차는 기존의 어떤 SUV도 어떤 스포츠카도 아닌 완전히 새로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외관부터 압도적인 기운을 풍깁니다. 셀토스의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지만 더 넓고 낮으며 강렬합니다. 예리하게 뻗은 LED 헤드라이트와 날카로운 주간주행 등, 블랙아웃 처리된 거대한 그릴, 그리고 힘이 느껴지는 보닛의 파워돔과 공기 배출구까지. 옆면은 쿠페 같은 곡선미와 SUV 위 당당한 자세가 동시에 느껴지며 후면부에는 4개의 머플러와 공격적인 디퓨저가 자리 잡아 성능을 암시합니다. 22인치 휠과 퍼포먼스 타이어가 도로 위를 움커쥐며 멈춰 서 있어도 언제든 달려나갈 준비가 된 듯한 포스를 뿜어냅니다. 실내는 미래지향적 드라이버 중심의 콕핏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계기판에서 인포테인먼트까지 이어지는 파노라마 디지털 디스플레이는 인공지능 주행 데이터와 엔터테인먼트를 매끄럽게 연결합니다. D컷 레이싱 스티어링 휠에는 paddle shift가 장착되어 퍼포먼스를 직접 느낄 수 있으며 알칸타라, brushed 알루미늄, 카본 파이버 소재가 곳곳에 사용되어 고급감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줍니다. 시트는 레이싱 버킷 스타일이지만 장거리 주행에도 편안함을 잃지 않도록 설계되었고 ambient light는 주행 모드에 따라 분위기를 바꿔줍니다. 성능은 그야말로 폭발적입니다. 보닛 아래에는 전기 부스트가 더해진 하이브리드 twin 터보 V6 엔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합산 출력은 무려 550마력, 최대 토크는 650Nm에 달합니다. 이는 단순히 SUV 성능을 넘어 슈퍼카 영역에 들어서는 수치입니다. 사륜구동 시스템은 강력한 접지력을 제공하며 특별히 세팅된 서스펜션은 도시의 도로는 물론 서킷에서도 자신있게 달릴 수 있도록 해줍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4초 미만, 최고속도는 전자 제한이 걸려 있어도 시속 290km에 도달합니다. 얀코의 손길은 단순히 마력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차 자체에 살아 숨쉬는 성격과 공격성을 불어넣는 것입니다.
현대는 미래 기술도 아낌없이 적용했습니다. 반자율 주행 기능은 장거리에서 편안함을 제공하지만 진정한 드라이버라면 스스로 조작할 때 이 차의 매력을 더 깊이 느낄 수 있습니다. 주행 telemetry 시스템은 실시간으로 엔진 반응, 랩 타임, 주행 데이터를 기록하여 마치 레이스를 즐기듯 매일의 주행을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안전기술 또한 최상위 수준으로 충돌 회피, 차선 보조, AI 기반 운전자 상태 모니터링 등 차세대 스마트 센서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차는 단순히 속도와 편의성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닙니다. SUV인가, 머슬카인가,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퍼포먼스 크로스오버인가. 2026 현대 셀토스 얀코 카마로는 기존의 틀을 넘어 자동차 업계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전통과 혁신이 공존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며 대담한 디자인과 첨단 기술이 만나 완전히 독창적인 머신을 만들어냈습니다. 더 오토드리프트는 자동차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자유와 정체성, 그리고 도로 위의 꿈을 담는 존재라 믿습니다. 셀토스 얀코 카마로는 미래적이지만 동시에 머슬과 모던의 혼을 지닌 차입니다. 전통을 거부하면서도 계승하고 카테고리를 깨면서도 새로운 유산을 만들어냅니다. 이제 여러분이 이 괴물 같은 차의 운전석에 앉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세상은 아직 준비되지 않았을지 몰라도 진짜 질문은 하나뿐입니다. 과연 여러분은 준비되셨습니까?